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80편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80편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시편 80편 1절로 7절 말씀을 통해서 주의 얼굴빛을 비추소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봤던 시편 79편이 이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에 함락된 상태를 떠올리면서 지어진 시라면, 오늘 이 시편 80편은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공격을 받았을 때 그 가운데 그것을 떠올리면서 지어진 시입니다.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 또 요셉, 또 베냐민, 므낫세 등과 같은 이 명칭은 북이스라엘에 자리 잡은 요셉 지파를 상징하는 그러한 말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목자로 삼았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이방 민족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현재 이스라엘은 매우 비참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그것을 짐작케 하는 것이 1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빛을 비춰달라고 하고 있으니 분명 어두운 시절이 맞습니다. 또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간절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으나 아직 그 상황이 온전히 해결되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주의 능력을 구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에 자신들은 무능한 상태, 즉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무력한 상황에 빠졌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이 보여주는 상황과 같이 인생에서 우리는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가 있지요. 그럴 때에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누구 하나 도움의 손길을 뻗을 수 없고 누구에게서도 도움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좌절과 낭망의 순간에 놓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절망 속에서 목자를 찾는 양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들을 다스리고 책임져 주시는 분은 목자 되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좌절과 절망의 순간 속에서 오직 소망을 둘 수 있는 것은 그들의 목자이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목자는 양의 다급한 외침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목자라는 직업이 양을 지키는 그러한 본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세상에 그 잘못된 악한 목자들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셨죠. 친히 자신을 가리켜서 선한 목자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어떠한 그 맹수가 양을 해치려고 한다고 해도 자기의 목숨을 바꿔가면서 양을 지킬 수 있는 선한 목자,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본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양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목자에게 양을 지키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열심을 다해서 자신의 선하신 그 뜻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 그 고통당하는 현실 속에서 과감하게, 과감하게 외칠 수 있습니다. 다급한 중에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그 구체적인 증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시편 80편 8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이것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은혜 속에서 그 광야를 지나고 마침내 가나안 땅의 민족들을 물리치고 그 가운데 정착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은 모두 하나님이 주도하셨지요. 이 일의 시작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할 때 그들이 고난당하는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고 그 가운데 출애굽의 기적을 보이시고 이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는 은혜마저도 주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치 맹수를 만난 양이 다급하게 울 때에 목자가 나타나서 그 양을 맹수로부터 건져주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자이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이제까지 살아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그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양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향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은 주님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또 7절에서도 주의 얼굴의 광채를 구하고 있고 읽지 않았지만 이 19절에도 보면 그 내용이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길을 가다가 사람들이 지나갈 때 우리가 아무나 쳐다보지 않죠. 얼굴을 돌려서 유심히 쳐다보고 한다는 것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양들로 삼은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관심 있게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그 목자와 양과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그 확신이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에게 비춰진다면, 주님의 낯이 우리에게 비춰진다면, 향해진다면 그것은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구원이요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건지시는 참된 빛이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6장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축복의 내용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가운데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는 것이 평강과 관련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그의 백성들에게 임하면 그 모든 어려움도 다 해결되고 그 가운데서 고난 중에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 가운데서 참된 평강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얼마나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까? 전 세계적인 위기 가운데서 우리의 삶은 결코 녹록치 않습니다. 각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직장에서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경제적인 타격과 또 우리 육신의 어려움들 때문에 건강의 문제 때문에도 힘겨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둡고 캄캄한 시절을 우리가 지나갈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사람의 힘도 아니고 물질의 힘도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얼굴빛을 비춰주시는 그 은혜가 필요한 줄 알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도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은혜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